Sin A는 2R분의 A, sin B는 2R분의 B, sin C는 2R분의 C니까 문제에서 말한 조건은 2R분의 A제곱이 2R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는 거니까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네요. 즉, 각 A가 90도인 직각 삼각형이네요. A, B, C 이렇게. 그러면 B가 밑변의 길이, C가 높이가 되니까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의 길이니까 2분의 1 BC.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